갈게요.
5, 4, 3, 2, 1.
블러드 킬게요. 자리 잡아요. 원딜도 가능하면 좀 뭉쳐있는 게 낫겠죠, 아무래도. 이거보다 앞쪽에 깔지 마요. 이거보다 네임드랑 더 가깝게 깔지 마요, 바닥. 절대. 이거보다 뒤쪽으로 깔아줘요, 무조건. 탄막 올 거예요.
탄막 이거 끝나고
탄막 피해요.
1번 생존기 1번 힐러분들 많아 뭐 천천히 하시고 지금 중첩 너무 많이 주면 지워요.
진짜 이제는 벌 맞는다.
생존기 올라와요.
창 뽑아줘요. 오케이, 먼저 뽑았고. 잘 나왔어요. 독성 쪽 잘 나왔어요. 반전이에요. 아, 나 바뀌었네. 자리 이동할 때 조심, 안 부딪히게. 탄막 피해요.
2번 생존기 올려주시고 CF
나와요, 한개와이.
나가 맞아주시고
이건 조금 더 가깝다. 이거 그리고 누구 독성 있나? 이렇게 터졌지?
3번 생존기 지금 올려주세요.
탄막 피해요.
3번은 다 피해야지. 탱커 자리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지금.
또 이거 가운데로 그냥 다시 데려주면 안 돼요? 이거 가운데 괜찮은데 자리 지금?
가운데로 오세요. 자리 많잖아 가운데.
왜 이렇게 많이 뺀 거지?
독성이 힘들어요. 독성에서 너무 많이 써요. 4번 준비.
반전 산개예요, 약산개.
4번 킬게요. 4번.
자리 바뀐 사람들은 빨리 이동해줘요.
한기과인.
이거 과인 같이 맞아주고.
독성 오지 말고.
오케이.
힐 살린 것 같은데.
탄막 피해요. 피해야 돼.
2번 킵시다 지금.
지금 고중첩자들 빨리 지워요.
타이밍.
고중첩자들 빨리 지워. 지금.
네. 탱커님 힐.
아무것도 없을 때 스킬. 오케이. 중첩 괜찮은 것 같고.
다음 탄막에 5번 생존 준비하세요.
탄막 올 거예요. 피해요.
지금 5번 준비. 지금 미리 올려요, 5번. 50이죠, 이번에. 탱커님 중첩 보세요. 감전 보시고,
안전, 안전.
다리 이동하시고요. 1번 준비. 1번 바로 올려요. 1번 바로.
이거 냉기 쪽 들어와줘요. 오케이, 카드가 잘 왔어.
탱커 1. 탄막.
탄막 피해요.
색깔 맞으시고, 자기 색깔. 남의 색깔 맞으면 힘들어요. 2번 준비해 주시고, 거의 끝났죠? 탄막, 다음 탄막 오면은 바로 2번 올려주세요.
훨씬 안정적이네. 탄막 잘 피해준 것도 있겠지만.
소금님 6중첩 푸세요. 지금 그 2번 올려주세요, 지금.
카드가 더 풀어.
푸실 분 다 푸세요, 지금.
집중이네. 미리미리 풀어. 탄막 올 거예요. 피해요.
탄막 피하고 푸세요. 푸세요, 푸세요. 2번 올려주시고,
마지막 탄막이었던 것 같고. 생존기 있으면 다 써요. 이제 끝났으니까.
평원도 씁시다, 있으면. 반전. 약산계.
마무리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이게 뭐야?
아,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. <laughs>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. 마음이 아프다. 득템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. 이장님.